하세요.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
정의를 위해. 착하지?
꽃을 빼고 태어나라.
좋은, 우린 할 수 있어.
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먼지로 돌아가라.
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걸, 재밌게 놀자. 또 봐.
내가 나설게.
햇볕을 쬐어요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이 시간을 이곳에서 시작으로.
등장할 시간이야. 일어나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생명은 원하는 걸 주죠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또 봐.
좋은 아이디어 내가 있잖아.
미래는 찬란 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좋은 다시 간다. 일어나.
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. 야!
이 시, 이곳에서 시작으로.
무지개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더는 장 등장할 시간이야. 또 봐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햇볕을 쬐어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보잘것없군요.
원하는 걸 드리죠.
시련을 받아들이죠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일어나.
어, 시련을 받아들이죠. 결투를 시작!
미련 다들 기다린다고.
어.
다시 간다. 또 봐.
좋은 아이디어야. 넌 할 수 있어.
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생명은 쉽게 원하는 걸 드리죠.
무지개 햇볕을 쬐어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시련을 받아들이죠. 전투의 예절, 전력을 다하세요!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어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보잘것없군요.
일어나.
어.
좋은 재밌게 놀자. 또 봐.
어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시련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보잘것없군요.
미래는 찬란할 걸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등장할 시간이야. 일어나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당신도 저승으로 가겠군요. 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